안녕하십니까. 수면건강연구소 꿀미남 청풍소장입니다. 아직까지 유튜브를 보시고 질문하시는 분이 별로 없었어요. 지식인에 들어가서 질문을 올라온 걸 보고 한번 답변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음,
이걸 제가 미리 보고 준비한 게 아니고 즉석으로 거의 라이브식으로 한번 해볼 거니까 어떤 질문이 올라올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일단 뭐 지식인 사이트에 들어가서 쭉 보고 하나 큐 보니까 코골이 소리가 조금씩 커져요. 처음에는 숨소리만 나오더니 이제는 코골이 소리가 되고 코골이 소리가 점점 커지네요. 증상이 심해지더니 더 심해질까봐 걱정되고 해서 코골이 치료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자, 어, 누차 얘기하지만 코골이 소리는 숨소리입니다. 숨소리가 커진다는 거는 호흡이 그닥 좋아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소리가 커진다고 하는 거는 처음에 정상적인, 자, 이, 이 여기가 기도입니다. 어, 숨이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숨 쉴 때는 소리가 안 나죠. 소리가 조금 이 정도로 소리가 나기 시작했겠죠. 소리가 더 커져요. 더 좁아졌습니다. 그리고 더 커졌습니다. 좁아질수록 소리가 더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좁아지면 이제는 소리가 줄어듭니다. 하다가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진다는 기도가 점점 점점 막혀진다. 소리가 작아진다. 숨소리가 이상하다. 더 좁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다 답이 나와 있어요. 이거를 소리가 점점점 커졌어요. 좁아질수록 더 좁아질수록 소리가 더 작아지고 아예 숨을 못 쉬어요. 그러면 잠자는 동안에 기도만 정상적으로 내가 평상시와 같은 기도 상태를 유지만 해주면 코골이 소리는 개선이 된다는 거고 호흡이 개선이 된다는 건데, 이거를 보통 병원에 가면 수술합시다.
음.
이 기도가 좁아지는 이유가 턱이 늘어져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혀가 넘어가서 그렇기도 하고, 목젖이 이게 처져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목젖 연구개, 목젖은 이렇게 동그란 요거 달랑달랑 달린 건데 그것이 처지기 위해서는 그것만 이렇게 처지는 게 아니고 목 연구개, 목젖이 달려있는 연구개가 같이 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걸리는 소리거든요. 이제 그 보통 이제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병원에 가서 수술합시다 하는 거는 결국은 이 목젖 연구개를 잘라내는 그런 수술을 하겠죠. 그런데 기도가 좁아지는 원인이 목젖 연구개일 확률은 이십, 삼십 퍼센트, 더 큰 거는 턱이 처지고 혀가 기도를 막는 게 칠십, 팔십 퍼센트. 그렇다면 어, 수술보다는 혀가 처지지 않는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데, 이게 혀가 처지지 않게 하려니까 쉽지 않은 거죠. 혀는 누구나 다 처집니다. 잘 때 되면 혀의 긴장이 풀어지면서 다 이 정도로 숨을 쉬는데, 어, 그래서 혀를 잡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했지만 혀 자체만 잡고 어떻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혀가 붙어있는, 혀가 달려있는 아래턱을 움직여서 혀가 처지더라도 기도가 덜 막히고 기도가 정상적인 위치에 있을, 아, 유지가 되도록 아래 혀가 이렇게 처져도 뒤가 안 막히도록 앞으로 당겨주는 그런 방법이 있죠. 양압기는 공기를 불어넣어서 그냥 여기를 벌려주는 거니까 그것도 상당히 힘들고, 그래서 원인에 따라서 목젖이냐 혀냐 턱이냐 그런 거에 따라서 해결 방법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원인 분석을 해보는데 이 코골이 소리를 들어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코골이 소리가 이 정도로 나는 소리는 목젖이 좀 늘어져서 목젖이 떨리는 소리고요. 하면은 혀가 기도를 막는 목골이가 되고요. 그래서 소리를 들어보고 원인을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대처 방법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단한데 그냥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죠. 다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모른다는 것이 제일 큰 문제고요. 그래서 코골이 소리, 소리의 크기보다는 소리의 상태를 들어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